안녕하세요. 경기대학교 국제교류팀입니다. 지난 3월 10일 외국인 유학생 대표단 선발식 및 수료식이 글로벌 라운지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와 휴학 및 졸업으로 많은 학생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그런 학생들 중 일부는 줌으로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 대표단은 각 담당 국가별 외국인 학생들이 학교 및 한국 생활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선발된 25명의 학생들은 한 학기당 60시간 이상 선생님들을 도와 업무를 지원하게 됩니다. 열심히 일해준 외국인 유학생 대표단은 한 학기 100만 원의 장학금 및 수료증서를 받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주고 즐겁게 해주기 때문에 외국인 학생들을 위해 마련된 많은 프로그램 중 가장 인기가 많아 경쟁률도 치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관광경영학과 27학번 응현상부라고 합니다. 오늘은 대표단 학생들을 대신하여 항상 동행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신 국제교류팀 선생님들에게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번 새학기에도 성실하고 책임 있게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대학교에 오신다면 이렇게 적극적이고 재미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 오셔서 누구보다 알찬 대학 생활을 즐겨보세요.